이명과 난청이 없어도 알아두면 쓸모있을 정보, 웃고 떠들다 보면 나도 모르게 쌓여있을 정보, 이명 정보와 난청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노력하는 이명흥신소의 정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정과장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이 주 전부터 시작한 이명 큐 앤 에이입니다. 처음 기획은 이 주짜리 단발성 콘텐츠로 기획을 했었는데요. 주변에 이명이 있으신 분들의 질문이 많이 오고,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이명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도 좋지만 일단 궁금한 점을 먼저 해소하고 싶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큐 앤 에이 콘텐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한림대학교 청각언어연구소의 진인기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뽑아갖고 왔습니다. 뭐 네이버 카페에서 제일 많이 뽑았고요. 그리고 제 주변의 지인분들 중에 어, 이 이명이, 이명이 뭐에 대해서 이런, 이런 궁금한 점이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떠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신 분들이 몇 명 계시거든요. 그런 것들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이 필요합니다. 댓글로 혼내주세요. 저 좀 바쁘게 해주세요. <laughs> 자, 첫 번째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명으로 인해서 외출하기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제가 이 질문을 이해하기로는 이제 이명 때문에 많이 이제 뭐 힘드신 상태에서 외출을 해야 되면 이제 어떻게 바깥에서 뭐 만남이 있든 일을 보셔야 되는데 이게 걱정되신다는 뜻으로 이해가 되거든요.
음, 네네네. 예, 맞습니다. 네네.
근데 어, 이명이 어, 신경이 쓰이고 거슬리는 이유가 뭔지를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이명이 계속 소리가 들리니까 이제 힘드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보통 집안에 있을 때는 어, 이제 외부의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크지 않습니다. 보통 조용하죠, 보통.
그렇죠. 뭐, 뭐 딱히 뭐 티비를 틀어놓거나 음악을 틀어놓은 거 아니면은 뭐.
예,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외출해서도 힘드실까봐 많이 걱정을 하실 수는 있는데, 이명이 바깥에 나갔을 때도 과연 나를 힘들게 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이명 치료나 재활에 관련된 방법을 소개해 드리는 어, 시간이 어, 차후에 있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명의 재활 방법 중에 하나인 소리 치료의 원리가 외부 음을 들음으로써 이명 소리를 차단하거나 막는 데 있거든요.
네네네.
네, 한번 바깥에 나가게 되면 어떤 소리들이 이제 외부 환경음으로 좀 존재할까요?
뭐 차 소리도 있을 테고, 뭐 새 소리, 뭐 여러 소리들이 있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뭐 카페에 가시면 또 음악 소리가 있을 거고, 예, 가시는 곳마다 주변의 환경음이 없는 곳이 아마 없을 겁니다.
네네.
그래서 집 안에 계실 때보다 밖에 나가셨을 때 오히려 이명 소리가 좀 외부 음에 의해서 좀 차단되거나 막혀서 이명 소리가 좀 작게 들리거나 인지를 잘 못하실 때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다른 소리 때문에 좀 줄어들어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음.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바깥에 나가서 외부 소음이나 외부 환경음 때문에 이명 소리가 좀 작게 들릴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이명을 치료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 일시적으로 차단을 한다는 어떤 개념이기 때문에 어, 외출하실 때는 한번 외출해 보시고 그래도 정말 이명이 나를 괴롭히는지를 한번 어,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명의 치료나 어떤 이명의 개선이 직접적으로 되는 것은 아, 아니다라는 점도 부연 설명으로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저 같은 경우도 어, 제가 이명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예전에.
예, 예. 저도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그 뭐 저는 이제 그 쇳소리 같은 이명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쇳소리 같은 저의 이명도 바깥에 나가서 다른 일을 보거나 뭐 외부의 소리들을 들을 때는 거의 인지를 못하거든요. 한번 밖에 나가서 경험을 막상 해보시면 이명 소리가 생각보다 좀 뭐 작게 들릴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소리치료의 차폐 같은 그런 개념이겠네요, 이게.
네. 어, 정 과장님께서 이제는 그 이제 준 전문가가 되셨기 때문에 이런 전문적인 예, 용어도 이제 언급을 잘 해주시는데요. 맞습니다. 예, 그 차폐. 차폐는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어, 이제 치료의 효과는 조금 떨어지고 대신 즉각적으로 소리를 차단하기 때문에 어, 이명에 대한 불편감을 좀 덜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예.
외부 환경음도 차폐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해보겠습니다. 이명이, 어, 한쪽에서만 들리는데 이게 양쪽으로도 들릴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 질문은 이명 소리가 결국은 어, 바뀔 수 있느냐, 그게 뭐 악화가 될 수도 있고 완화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소리로 바뀔 수도 있느냐, 요런 질문을 포괄적으로 포함해서 어, 대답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대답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저도 지금 한쪽으로는 계속, 계속 들리는데 이게 양쪽으로 다 난 적은 없어요.
네. 네.
근데 왔다 갔다는 해요.
아, 지금은 이제 한쪽에만 들으시는 상태군요.
저도. 네네네. 네네.
아, 네. 이명의 양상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변할 수가 있는데요. 그 원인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가능성이 있다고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그 얘기는 누구나 다 변하는 건 아닙니다. 예.
음.
그리고 변한다 하더라도 대상자마다 그 양상이 정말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쪽에만 들렸는데 시간이 흘러서 반대쪽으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네.
한쪽만 들리다가 양쪽으로 바뀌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반대로 양측으로 들으셨다가 시간이 흘러서는 한쪽만 들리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정확한 그 메커니즘은 사실은 뭐 뇌와 청각의 반응에 따라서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제가 뭐 어떤 해부학적인 용어로 설명드리는 거는 딱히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음. 네.
양상이 다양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심지어는 이명 소리가 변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되게 궁금했던 질문이거든요.
네.
저도 이명이 계속 이쪽에서 들리다가 오른쪽에서 들리다가 막 왼쪽에서 들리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 요즘엔 또 오른쪽에서 계속 들리더라고요.
네. 음,
그래갖고 이게 저도 되게 궁금했던 질문이었는데 아, 정말 조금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됐네요.
네.
저도. 자, 다음 질문입니다. 어, 자연의 소리에 집중하는 것에 효과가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 이게 그 이명 테라피 뭐 앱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자연의 소리라고 파도 소리, 바람 소리 뭐 이런 게 지금 여러 가지 그 테라피 음이 시중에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그렇죠. 어, 일단은 대답부터 드리면 가능성이 있다라고 또 대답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반적으로 자연음은 어, 보통 이제 스트레스 해소를 하는, 그러니까 또 심리학적인 그 영역에서 이제 많이 치료음으로 사용이 된 적이 있고, 그리고 이명 관련 그 앱이나 프로그램에서도 자연음을 재생하는 프로그램이 많다는 거는 지금 정 과장님께서도 언급해 주셨듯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런데 자연음뿐만 아니라 이명 외의 다른 소리, 즉 외부의 음을 듣는 것 자체가 이명의 어떤 차단이나 차폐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효과가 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자연음이 어, 뭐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어, 특히 이제 파도 소리 같은 걸 들었을 때 좀 편안함을 저도 느끼거든요.
음,
그래서 본인이 감정적으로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편안함을 느끼는 자연음이라면 어, 이명 때문에 좀 불편하실 때 어, 소리를 들으시면 아무래도 좀 이렇게 완화 효과나 좀 심리적인 안정 이런 것들이 이명 소리에 대한 집중력도 좀 덜 가해지게 만들어서 효과가 좀 있을 수 있지만 뭐 반드시 자연음을 들어야 된다라기보다는 본인이 선호하는 음악이 될 수도 있고요.
네네. 음, 음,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뭐 에이에스엠알이라 그래서 뭐 책을 넘기는 소리라던가 다양한 어떤 소리들이 있잖아요.
네네. 음, 네.
편안함을 주는 그런 본인이 선호하는 어떠한 소리를 들어도 어, 그 가능성은 다 비슷할 것 같습니다.
음.
네.